ESFP는 외향적이 감각적 S, 감정적 F, 인식적 P 성향의 사람들입니다. ESFP의 특징은 1. 활동적이고 사교적으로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하며 대체로 낙천적이고 유쾌한 성격입니다. 2. 현실적이고 경험 지향적으로 실용적이고 구체적인 경험을 통해 배우며 현재 순간을 즐깁니다. 3. 감정적으로 민감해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눕니다. 4. 즉흥적이고 유연하며 계획보다는 순간의 즐거움을 추구하며 즉흥적으로 상황에 맞춰 행동합니다. ESFP의 장점은 사람들과 쉽게 어울리고 팀워크에서 빛을 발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 잘 맞추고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장기적인 계획이나 세부사항에 신경을 덜 쓸 수 있고 감정에 휘둘려 객관적인 판단을 놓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즉흥적이고 충동적인 행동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ESFP가 잘 맞는 직업으로는 연예인, 아티스트, 이벤트 기획자, 교육자, 고객 서비스 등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이 중요한 직업에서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